자, 한국인이 좋아하는 속도로 이 분 만에 던파를 소개시켜드리는 던파뚝딱! 오늘의 주인공은 바카리 인구수 육십일 등이었다가 대격변 발생! 신규 직업 뮤즈의 추가로 육십이 등이 된 명왕입니다. 명왕의 특징으로는 나쁜 점이 하나 좋은 점이 하나 있는데, 나쁜 점은 남들의 행성을 집어던지면서 마법대전을 하는 와중에 혼자 원시인처럼 사슬이랑 바늘 가지고만 싸우는 캐릭터라는 점이고, 좋은 점은 왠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게 나름 잘 통한다는 점입니다. 원래는 상급기들이 제 구실을 못해서 그 빈자리를 바늘을 주워 담아서 바지적삼 다 적셔야 했던 그런 직업이었으나 요새는 얼추 상하체 밸런스가 갖춰져서 훨씬 안정적인 딜량을 갖게 됐습니다. 나머지 스킬들도 강화투척이니 이박사니 스킬당 영상 한 편씩도 쌉 가능한 수준이지만 이 중에서도 유별난 놈이 아씨, 아, 조용히 좀 해봐. 크발한테는 나쁜 점이 하나 좋은 점이 하나 있는데, 나쁜 점은 아니 무슨 이십일 세기에 탈리스만도 없는 스킬이란 점이고, 좋은 점은 왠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게 나름 잘 통한다는 점입니다.
없어요.
여기서 잠시 세팅 추천을 하고 넘어가자면, 기본기를 많이 굴리니까 일 순위는 악한 공속발을 엄청 엄청나게 타는 캐릭이라 그 중에서도 공칸을 가장 추천드립니다. 수면이나 사상변은 그닥이에요. 그리고 커스텀이 쌓이시면 출혈로 갈아타시는데, 명왕의 커스텀 빨의 가장 골 때리는 부분이 하하 두 번의 상변 네 개가 다 걸리는 것도 있지만 어깨빨을 네 개 다 잘 받습니다. 이 중에서도 망토를 자세히 살펴보면 뭐 자법인가 싶으실 텐데, 사실 크레이지 발칸은 다음과 같은 이중 슬릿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럼 이런 이중 구조의 룸버스는 어떤 식으로 적용될까요? 아니 뭐 무큐인데 당연히 쿨증이 되겠죠. 지는 마운트예요. 무큐는 저놈이 썼시유. 쿨감이 됩니다. 어 그럼 엔트 정령의 하이는요? 아니 크발이 사십 제인데 당연히 딜이 세지지. 아 쿨증이요? 아이 지는 마운트라니까요. 아 그러니까 쿨 타임은 삼십 레벨, 딜은 사십 레벨을 따라간다는 거군요. 아니요, 풀지친구는 삼십 레벨 사셔야 돼요. 이렇게 교치킨 다섯 마리 시켜서 튀김옷만 먹고 버리는 수준으로 모든 부에서 이 등만 챙기는 친구라서 커스텀으로 마운트를 몰빵할 시 현 던전앤파이터에서 가장 고점이 높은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. 아이 명왕 이렇게 재밌고 성능도 좋은데 왜 인기가 없지? 아 진짜 모르겠네.